어떤 물통을 채울 건데 A 호스만으로는 여섯 시간 걸리고 B 호스만으로는 열네 시간이 걸려요. 근데 그 물통을 A 호스로 네 시간 넣고 그 다음 A, B 두 호스를 같이 사용해서 가득 채운 거 맞아?
네.
우리 두 호스를 같이 사용한 시간이 X 시간일 때 X에 대한 식을 구하래. 천천히 해보자. <clears throat> 내 생각에 그 물통의 총량 있잖아. 물통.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필요한 물의 양을 숫자 일이라고 생각하자. 그냥 일.
네.
근데 A 호스만으로 여섯 시간 걸리면 A 호스는 한 시간당 육분의 일씩 채우는 거 아니니?
네.
지우야, 육분의 일씩 여섯 시간 반복해야 일 채우는 거 맞잖아.
네.
그럼 지금 A 호스는 한 시간당 얼마 채운다고? A 호스는? 육분의 일씩 채운다고.
네.
그럼 같은 논리대로 B 호스는 한 시간에 몇씩 채우는 거야? B는? 당연하지? 이만큼씩 채우는 상황이 맞지? 근데 지금 이 물통을 A 호스로 네 시간 넣었대잖아. 봐봐. 육분의 일씩 채우는데 그거 몇 번 반복했다고? 몇 시간?
네
네 시간 반복했대. 근데 그리고 나서는 A랑 B 두 호스를 같이 사용한 거 맞아?
네.
야, 그리고 나서는 얘들아 육분의 일이랑 십사분의 일을 동시에 사용해서 그걸 몇 시간 반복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완성했을 때 저 물통을 가득 채웠대. 요걸 계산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죠? 요거랑 똑같이 생긴 식을 찾아볼까요? 약분 정도 돼서 없을 수 있겠지만 약분도 안 돼 있네. 그냥 육분의 사 더하기 육분의 일, 십사분의 일 엑스 삼 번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삼 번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괜찮죠?
네.
어, 아니 이거 몇 사분면 점이에요? 이거 이거 점이 몇 사분면이에요? 사 콤마 이가.
그거
음, 당연히 일 사분면이잖아. 그럼 일 사분면이랑 같은 사분면 위에 있다는 거는 x좌표도 y좌표도 둘 다 양수인 거 찾으면 되는 거 맞아요?
네.
당연히 사 번 아니야 이러면?
네.
당연히 사 번이죠. 사 번만 지금 둘 다 양수니까요. 혹시 이러한 관계식을 무슨 관계라고 불러요? 세 글자.
정비례.
정비례. 혹시 정비례식은 식이 어떻게 생겼어요? y는? 에이엑스 이렇게 생겨먹었죠?
네.
혹시 반비례 식이 어떻게 생겼어요? 반비례? y는 x분의 a 이렇게 생겼습니다. 맞아요?
네.
얘는 혹시 a 값이 양수냐 또는 음수냐에 따라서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나요?
네.
어떻게 생겼는데? 양수면 어떻게 생겼어요? 양수든 음수든 둘 다 무슨 점을 지나? 잠깐만, 양수든 음수든 둘 다 무슨 점을 확실히 지나?
네.
원점을 지나죠? 어, 원점을 지나면서 은재 말처럼 만약에 양수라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개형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일 사분면, 삼 사분면 지나고 만약에 음수면 내려가는 개형이죠?
네.
그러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 지나는 게 맞겠죠?
네.
봐봐봐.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 어차피 지금 바, 반비례가 아니라 정비례잖아요. 싹 다 생긴 게.
네.
그럼 정비례인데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게 몇 사분면 지나래요? 이랑 사를 지나라는 게 맞아?
네.
근데 이랑 사를 지나려면 A가 양수여야 돼? 아니면 음수여야 돼? 음수여야지. 음수여야지 여기랑 여기를 지나는 거 아니에요? 이랑 사?
네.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는 개형이어야 되잖아.
네.
그럼 혹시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지호야 음수인 게 뭐밖에 없어? 일 번밖에 없잖아.
네.
어, 앞에 개수가 음수인 건 일이잖아. 그러니까 일 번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죠?
이 정비례 관계 그래프가 저 점을 지났네. 아니 그러면은 저 정비례 관계 그래프에서 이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x랑 y 자리에 요걸 넣었을 때 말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넣어볼까요? x랑 y 자리에 이걸 넣어봅시다. 혹시 y는 이분의 일 넣어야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진짜 넣어볼게. 여기다 이분의 일을 넣어. y 자리에 이분의 일을 넣었어. 근데 x 자리에 뭐를 넣었을 때 말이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넣어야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x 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을 건데 그럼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a가 몇이어야 돼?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어야죠. 왜? 아니 일 곱한 거는 사실 숫자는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 일 곱해서.
네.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부호 반대인 녀석이 A여야 되지 않을까?
네.
맞아? 그럼 지금 저건 원래 식이 어땠다는 거야? y는 a 값을 지금 구했잖아요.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이렇게 생긴 정비례식이 맞아요?
네.
근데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란 건 넣었을 때 말이 되는 점을 찾으라는 게 맞죠?
네.
맞아요?
네.
그럼 혹시 너희 눈에 여기 넣었을 때 말이 되는 점이 뭐가 있어요?
아,
당연히 얘죠. 어, 당연히 얘입니다. 이유는 일단 얘는 너무 성의가 없는 게 삼, 사, 오는 엑스와이 좌표의 부호가 똑같지 않아요?
네.
부호가 똑같으면 말이 안 되지. 음수를 곱했는데 어떻게 부호가 똑같아? 여기가 양수면 음수, 음수면 양수지.
네.
그지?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약분 약분 되고 플러스가 될 테니까 이 번이 정답이죠. 혹시 이거 정비례 그래프예요? 반비례 그래프예요?
정비례.
정비례 그래프인데 정비례 그래프는 식이 어떻게 생겨먹었어요? y는 에이엑스 이렇게 생겨먹은 거 맞아요?
에이엑스. 네.
얘는 혹시 y는 에이엑스 이렇게 생겨먹은 게 맞죠?
네.
그럼 천천히 봐보자. 이렇게 생겨먹는데 지금 지나는 점이 어디예요?
이, 삼.
어, 그러니까 이, 삼은 맞는데 지나는 점을 좌표로 직접 부르라는 거예요. 이걸 좌표로 뭐라 불러야 돼요?
마이너스 삼, 칠.
그렇지. 그러니까 x자리에 뭐를 넣었을 때? 마삼을 넣었을 때 y자리에 뭐가 나온다는 거야? 칠이 나온다는 거 맞죠?
네.
혹시 a가 무슨 숫자여야 돼요? 그렇다면? 그렇지. 마이너스 삼분의 칠 이런 숫자여야겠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정비례식을 완성했는데 정비례식이 뭐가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 엑스 이렇게 생겨먹은 식이 맞다는 거야?
네.
잘 봐. 이렇게 생겨먹은 식인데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고르라는 거 맞아요?
네.
그럼 넣었을 때 말이 되는 점을 찾는 거잖아요.
네.
그럼 당연히 사 번이지 않을까?
네.
왜냐면 사 번을 넣어야지만 말이 되고 나머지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사 번 넣어봐. 여기 구를 넣어. 그럼 약분 약분 되니까 여기 몇이야? 삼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맞잖아.
네.
사 번 말곤 나머지 관계식이 안 맞죠? 이십사 번 반비례 관계 그래프랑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서 x좌표랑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혹시 요거 생겨먹은 그 모양새가 요렇게 좌표평면을 먼저 그리고 이제 어떻게 그릴 거냐면 반비례잖아요.
네.
근데 반비례 위에 있는 이 숫자가 양수니까 혹시 일, 삼, 사분면이에요? 이, 사, 사분면이에요?
이사
일, 삼, 사분면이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해봐. 여기 x에 어떤 값을 넣었는데 여기 y가 이 녀석의 부호랑 동일하지 않을까?
네.
아니 x에 양수 넣으면 y도 양수고 x에 음수 넣으면 y도 음수잖아요.
네.
근데 서로 순서쌍끼리 부호가 같다는 건 일 또는 삼, 사분면 아니야? 뿔뿔 마마요.
네.
그러니까 저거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는 녀석이에요. 저 반비례 그래프가. 맞아?
네.
근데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부분에서 x좌표랑 y좌표가 모두 자연수면 좋겠다는 거 맞아? 모두 자연수였으면 좋겠대. 그럼 천천히 봐보자. 여기 한 일 같은 거 넣어볼 거야. 일을 넣으면 여기 값이 뭐가 될까?
아.
천천히 생각해봐. x에 일을 넣었어. x에 일 넣으면 y가 몇이야? 팔이니까 여기 무슨 점이 찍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팔 이렇게 찍히는 게 맞아?
네.
혹시 지금 문제에서 그래프 위의 점은 포함하지 말라는 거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일, 팔은 둘 다 자연수 맞잖아. 일도 자연수고 팔도 자연수 맞잖아.
네.
근데 이건 못 세잖아. 대신 그 밑에 무엇들은 셀 수 있어? 일, 칠, 육, 오, 사 이런 애들은 셀 수 있는 거 맞아요?
네.
그럼 혹시 총 몇 개예요?
일곱 개.
일곱 개지. 이유는 일 콤마 일부터 일 콤마 칠까지잖아.
네.
이렇게 일곱 개를 세는 거야. 일곱 개. 혹시 그 다음은 여기 뭐를 넣어야 돼? 당연히 이를 넣어야겠지. 이를 넣으면 이때 값이 몇인데 이때?
사.
사겠지. 그럼 혹시 이 콤마 삼은 부를 수 있어 없어? 없지. 왜? 아니 그러니까 없는 거야. 왜? 그래프 위에 점은 포함하지 않는다잖아.
네.
그럼 이 콤마 사 밑에 뭐 보이는 이 콤마 삼, 이 콤마 이, 이 콤마 일.
세 개.
그러니까 몇 개인 거야? 잘했어, 세 개. 그 다음 또 삼 넣으면 천천히 삼 넣으면 이 숫자가 이번엔 자연수가 아니긴 한데 삼 넣었을 때 숫자가 몇이야? 삼분의 팔 맞아?
네.
삼분의 팔이 대충 몇이에요? 이 점 블라 블라잖아.
네.
삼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삼은 안 되지만 이 점 블라 블라 밑에 뭐는 있어? 삼 콤마 이, 삼 콤마 일 두 개는 있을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러니까 몇 개야? 두 개지. 그 다음 여기 사 넣으면 사 넣으면 저기 숫자가 몇이야? y가?
이.
이잖아. 그럼 이면 사 콤마 이는 안 돼. 여기 위에 있는 점이니까 사 콤마 일은 되겠지. 한 개. 오 넣으면 오분의 팔이 몇이야? 일 점 블라 블라지. 대충 일 점 육이잖아 정확하게는.
네.
그럼 이 안에 또 뭐 넣으면 돼? 오 콤마 일은 되니까 또 한 개. 육 넣으면
일.
일.
일 되는 거 맞죠?
네.
칠 넣어도 일.
일.
그러니까 조금 지금 여기 두 개짜리가 자 여기가 일, 이, 삼까지잖아요.
네.
사, 오, 육, 칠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러니까 총 네 개, 여섯 개에다가 열 개 더해서 열여섯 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천천히 하면 되죠? 톱니수가 삼십이랑 십이인 두 톱니바퀴 A, B가 서로 맞물려 돌고 있는데, 아니 이게 크게 어렵지가 않아 보이는 게 톱니바퀴 A가 X번 회전할 때 톱니바퀴 B는 Y번 회전한대. 그냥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야, A라는 녀석은 톱니수가 몇 개라고요 지금?
삼십 개.
삼십 개네. 혹시 B라는 녀석은 톱니가 몇 개래요?
열두 개.
열두 개라는 거 맞아요? 아, 이거 당연히 그림이 너무 비싸요. 얘가 훨씬 큰 거잖아요.
네.
네.
응. 그러면 그게 맞물려 돌아가니까 맞물려 있는 지점은 얘는 한 바퀴 돌려면 이 여기를 톱니가 서른 개 지나가잖아.
네.
얘는 열두 개 지나가면 되잖아.
네.
그럼 반대로 같은 한 바퀴 돌 때 얘는 한 바퀴 돌 때 얘는 한 바퀴를 못 돌지 않아?
네.
얘는 한 바퀴 돌려면 톱니가 삼십 번 지나가야 되는데 얘는 열두 번이 되잖아.
네.
예를 들어서 얘가 한 바퀴 돌 때 얘는 딱 열두 개만 지나가고 아직 톱니가 열여덟 개 남았지?
네.
그럼 두 바퀴 돌면 얘는 한 바퀴 아직 못 돌았잖아.
네.
그럼 세 바퀴 돌면 한 바퀴보다 여섯 개 더 갔지?
네.
그러니까 딱딱 안 들어맞잖아. 각 서로의 바퀴수가.
네.
맞니? 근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십이라는 숫자랑 삼십이라는 숫자랑 최소 공배수 있지 않아요?
네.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해요? 주, 중학생스럽게 사 곱하기 삼 이거 몇이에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맞아?
네.
혹시 숫자가 몇이죠? 천천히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거예요?
육십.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맞아요?
네.
그럼 혹시 육십이 되려면 내가 말한 건 톱니수 육십이 되려면 얘 몇 바퀴 돌면 돼? 두 바퀴 돌면 되죠? 얘는 몇 바퀴 돌아야 돼요?
다섯 바퀴.
그러니까 둘이 도는 회전수는 얘 두 바퀴 돌 때 얘 다섯 바퀴 돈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겠지?
네.
괜찮니? 그러니까 x, y의 사이의 관계식은 x가 두 번 회전하니까 a가 두 번 회전할 때 b가 다섯 번 회전하는 게 맞잖아?
네.
그럼 관계식은 y라는 녀석은 오인데 이라는 녀석이 오가 되려면 이분의 오 이게 필요한 거 아니야?
네.
삼 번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죠? 괜찮아요?
네.
나머지는 연습 문제 풀 겁니다. 아니지.